실험방송. 채팅 안 해요? 계세요? 안 계시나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야, 아무도 없네. 누가 눈티? 아, 아무도 안 계시네. 운동, 운동, 운동해야 살지.
전에 실시간이 좀 문제가 있어서 실험 방송 한번 켜봤어요. 채팅도 좀 해주시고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, 그리고 이번에 우리 김대균 영문법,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 ebs.co.kr 가서 오디오 어학당 들어가셔서 한 달에 4,900원, 4,900원으로 이제 3만 원 상당의 PDF와 또 강의까지 다 공짜, 모든 강의. 그리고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은 수능, 토익, 토플, 텝스 이 영문법 정리하는데 아주 좋은 거니까 같이 꼭 봐주세요. 그렇죠? 네. 반응이 없어. 채팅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? 어이, 채팅 좀 해줘. 채팅이 고장난 거야? 뭐야 이거 안 오네. 채팅이 없어요. 고장난 거 아니죠? 채팅 안 해주시네. 시청자는 느는데 채팅이 없다. 아, 뭐야. 다 도망갔어? YJ님 반가워. 아, YJ님 반가워요. 반가워. 여기 제가 가끔 아유 최소한의 운동하는 그런 곳이에요. 제가 좋아하는 운동은 요거 좋아해요. 요거 잡아당기는 연습. 요것도 좀 하고, 요것도 뭐 어쩌다 거의 뭐 김대균 전용 헬스장이 된 <laughs> YJ님 반갑습니다. 뭐 궁금하신 점 있어? 토익이나 아니면 인생 상담 이런 것도 가능해요. 알았죠? 방콕에서 시청 중이고, 감사합니다. 방콕에서 봐주시는 분도 계신데, 한국에서 이렇게 좀 많이 봐주시고, 이번에 이제 구독자 35,000은 금방 될 것 같아. 이제 빨리 5만 명 만들고, 저도 실버 버튼 좀 빨리 받게 도와주세요. 예, 여러분이 도와주셔야 하죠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또 어떤 영상 올리면 좋겠다 이런 얘기도 해주시면 좋아요. 알았죠? 이제 좋은 그 YJ님도 이제 댓글이나 채팅으로 어떤 영상 올려주면 좋겠다 이런 거 써주시면 좋고, EBS 강의 감사하죠. EBS 열심히 해야죠. 세상에 쉬운 게 없어요. 뭐 여러분 다 힘드시죠? 다 힘들어요. 강사도 힘들어. 쉬운 일이 어디 있어요. 일단 열심히 그 EBS 그 토익 무료 특강 4월, 5월, 여름방학, 가을, 또 가을 토익 무료 특강 올라가 있죠. 그 다 올라가 있으니까 원어민 음성 듣고 PDF 파일 받으면서 꼭 들어주세요. Thank you. 그렇구나. 그래도 뭐 좋죠. 왜냐면 다양한 영어 발음 들어보는 건 좋은 거예요. 그리고 태국 사람들한테 배울 점이 있어요. 태국 사람들은 발음은 거지 같은데 자신감 있게 하잖아. 그죠? 삐야? 삐야? Beer를 삐야 삐야? <laughs> 그렇게 하는데도 이제 재밌게 하잖아. YJ님만 채팅해 주시네. 좋아요 눌러주셨어요? 좋아요는 아무도 안 눌렀고. <laughs> 가끔 이런 방송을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저도 운동 좀 하는 방향으로 가야지. 이걸 어떻게 해놓고, 오늘은 제가 저 산발이 받침대를 안 가져와서 기계를 좀 이런 것도 좋고 저런 것도 좋고 많이 좋아졌다. 좋아요는 아무도 안 눌렀어. 아무튼 그 있잖아, 엄지척 누르시라는 거죠. 운동을 오랜만에 해볼까? 이렇게 해서 이 운동해야지 뭐. 운동 안 하면 죽어요. <laughs> 운동 안 하면 죽는 거야, 사람. 경쾌한데. 쌍절곤 실력 좀 키울게요. 흉내만 내고.
고마워, 저랑 또 놀아줘서. 예, 건강하게 또 뵙겠습니다. YJ님 고맙고 다른 친구들도 응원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예, 실험 방송 해봤어요. 지난번에 실시간 라이브가 좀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세로 모드를 권장하고 가로 모드로 내가 또 고쳐야 되고 또 뭐 세로 해야 되고 막 그래요. 감사합니다. 곧 뵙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영상 많이 올렸어요. 그것도 다시 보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럼 또 선물도 드릴게. 예, 감사합니다. See you again. Bye.